남자친구랑 밥 먹고 영, 영어? 염색을 하러 갑니다. 선생님 너무 떨려요. 염색이라니. 염색이라니. 어떡해. 확대가 안 되네요. 음, 보임?
음,
오잉.
영상이네.
<laughs> 오잉.
윤진이가 이거 타는 걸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제가 옆에서 같이 타주고 있어요.
무슨 소리예요? 무슨 소리? 무슨 소리예요?
재밌지, 윤진아?
무슨 소리예요? 누구보다 본인이 제일 신나게 타고 계시는데.
가만히 있는데?
<laughs> 바로 타네.
아닌데? 가만히 있잖아.
<laughs> 아니야, 타잖아. 빨리 염색한 머리 자랑해줘.
아, 자, 난
안 보이나? 일로 와봐. <laughs>
이게 있는 곳으로.
여기. 일로 와봐. 어, 오, 너 티난다.
윤진이도 했는데 티가.
나도 했는데. 근데.
자, 내가 잡아줄게.
그래, 그래.
돌아봐.
이런 티가 나였다?
원래 윤진이 머리 색깔을 잘 안다면 달라진 게 보이긴 할 텐데.
전 발레아주를 했거든요. 티가 일도 안 나요. 나도 전체 탈색할걸.
음, 부분
나도 전체 할걸.
탈색을 한 번만 해서 그래.
아, 맞아. 여기, 여기, 여기 색깔 다른 거. 여기 색깔, 여기 색깔 혼자 밝아요.
<laughs>
여기 혼자 밝다고요. 여기! <laughs> 짜증나.
음, 다음에는 전체 탈색 두 번 해서 새빨간 새파란색을 하기로.
다음에는 그런, 그러기로. 인간 태극기가 되어보는 거지.
음.
응, 커플 염색한 건데, 음, 짜증나. 맨날 나만 뭐가 안 되냐.
아니야. <laughs> 야, 아니야.
음, so sad. Hey.
아니야.
Hey. I'm so sad.
빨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. 안 되겠다. 안녕.
안녕.
이렇게. 알밥이 들어오면 바로 빠른 시일 내에 다른 헤어샵 예약을 잡아서 전체 탈색 두 번에 코토리 베이지 색으로 염색을 할 겁니다. 안녕. 지금은 엥, 몇 시일까요? 지금은 <clears throat> 여섯 시 오십구 분 십이월 십구일 토요일인데요. 아, 뭔 소리야. 십이월 십구일 일요일. <laughs> 일요일인데 제가 어제 부스터샷을 맞았거든요. 제가 백신 일 차도, 일 차도 안 아프고 이 차도 안 아팠는데 부스터샷 맞고 하루를 앓아 누웠어요. 이걸 아침부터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초보 유튜버인 저는 이제서야 영상을 찍을 생각이 났지 뭐예요? 지금 저녁을 먹고 방에 들어와서 앉아있는데 아, 밥 먹다가도 계속 눕고 싶고 진짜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. 원래 오늘 친구한테 네일 받으러 가기로 한 날인데 어제 디자인도 다 짜놨는데 제 생각해놓고 그랬는데 열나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저는 화요일 오전에 네일을 받으러 가기로 다시 친구랑 약속을 했고요. 오늘은 정말 침대와 말 그대로 한 몸이 돼요. 밥 먹을 때 빼고 침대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. 이제 약간 열이 다시 오르는 음, 너무 사람 열이 다시 오르는 느낌이라 약을 하나 더 먹고 좀 더 쉬려고요.
여러분 다들 조심하세요. 몸살 나는 거 한순간이더라고요. 새벽부터 죽는 줄 알았어요, 진짜. 그냥 새벽 한 세네 시부터 열오르는 게 느껴지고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, 몸이 막. 그래서 그냥 자다가 한 시간 있다 깨고 자다가 깨다 자다 깨다 하다가 네, 여덟 시엔 아예 그냥 잠이 아, 너무 아파서 잠이 안 오길래 엄마가 한 아홉 시쯤 일어났는데 엄마 아빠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다가 한 아홉 시쯤 조심스레 엄마 방으로 가서 엄마 나 아파를 시전했죠. 바로 약 먹고 계속 그랬답니다. 윤진이의 일요일 근황은 여기까지. 안녕. 계란볶음밥을 만들어 볼 겁니다.
<laughs>